저는 나침반계를 섬기고 있는 최에스더 집사입니다. 기계체조 선수였고요. 이단 평행봉을 하다가 추락해서 다치게 됐습니다. 근데 전신마비가 됐죠. 병원에 들어갔을 때 당연히 빨리 나와서 태어날 줄 알았어요. 건강하게. 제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스트로크가 왔거든요. 의식을 잃어버렸어요. 컴퓨터도 이제 손으로 눌러서 치고 그랬어요. 그게 안 되더라고. 전신마비 됐어도 활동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웬만한 거 혼자 하고 밥도 자기 손으로 먹고. 근데 그런 게 전혀 안 돼요, 저는. 요즘이 많이 힘들었는데요. 검사를 했더니 오른쪽 시력이 안 나온대요. 그게 견디기 힘들죠.
걸 감당하는 자가 무슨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러나 하나님께서.
일반 방송도 보긴 보는데 기독교 방송을 찾고 싶었거든요. 근데 틀다 보니까 씨지엔이라는 방송이 있더라고요. 너무 반가웠죠. 나오는 시간은 대부분 빠지지 않고 봤던 것 같아요. 나도 예배를 주일날 드릴 수 있구나. 예배 동참할 수 있구나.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있는데 그 프로도 간증 프로가 너무 좋더라고요. 오십시오. 조혜련 집사님 너무 좋아요. 너무 잘 한참 빠져서 봤었어요. 나한테 항상 위로도 되어주시고 힘들 때 힘도 돼주시고 소망을 가질 수 있게 해주시는 방송인 것 같아요. 씨지엔은요, 저의 좋은 친구예요. 저로서는 선교사로도 나가지도 못하고 주님의 일꾼으로 나갈 수가 없잖아요. 제 몸이 이렇다 보니까. 근데 제일 할 수 있는 쉬운 일이 후원하고 놀, 물질로 돕는 일이더라고. 미국 생활을 하다 보니까 장애인이 됐다고 월급도 주더라고요. 그 돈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다는 거, 그게 너무 기쁘고 감사하더라고요. 나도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구나. 이런 후원하는 일은 내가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고 나도 뭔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이 좀 후원하는 마음을, 넓은 마음을, 베푸는 마음을, 섬기는 마음을, 나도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후원이 제가 언제까지라는 건 없고요. 제가 이 세상에 있을 동안에는 계속 하고 싶습니다.